오케이. 자, 논다.
이거를 밀 수 있어요. 그래서 밀고 나가면 되죠.
어. 잠깐. 요, 요 위에 그냥 올려놔. 세워서 올려놓으면 안 돼?
왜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오게?
말, 말 들어가는데요, 대화?
어? 이거 말 안 나오게 하실걸?
어? 말, 말 나오게 할 것 같은데요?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딱 대각선으로 이렇게 넓게 우리 하고 있는 거.
<laughs> 어? 자, 유튜브 하시는 거 어떠세요? 어? 이제, 이제 출연하셔야 되는데.
나 그래서 이름이 뭐야?
어?
<laughs> 이름이 뭐야?
저, 저, 저거 하잖아. 인턴, 인턴 일 호라고. <laughs> 아까 사장님이 가기 전에 얘기했잖아요.
일단 일 호 괜찮다고?
저기 인턴, 인턴 일 호님.
인턴 일 호 괜찮네.
<laughs> 어?
일단 그걸로 시작하는 거 아니야?
어, 그렇죠. 인턴 일 호로 시작하는 거죠.
그렇지. 인턴 일 호부터 시작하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섬즈공방입니다. 요거는 지금 저희가 요 에어컨이, 에어컨? 에어컨 히터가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요거를 새 걸로 바꾸는 겸 해, 겸 리모델링? 리모델링은 아니죠? 어, 그리고 배치. 배치라고 하는 게 맞죠?
어, 그렇지.
그렇죠? 네.
어.
배치를 새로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뭐 작업다이라든지 뭐 작업장이라든지 그런 거를 지금 살라고 준비 중에 있어요.
장.
그래서 일단은 오늘 토요일인데 일요일날, 아니, 토요일이, 토요일인데 월요일날 여기 온냉풍기를 설치하러 오세요. 근데 온냉풍기를 요쪽으로 놓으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다 치우고 여기 있던 거 지금 요렇게 다 꺼내놨죠. 요렇게 다 치우고 기존 거를 이제 제거하기 위해서 여기도 치우고 싹 치우면 그 다음에 이제 배치가 들어갈 거예요. 그거 샀다고 했나? 작업대?
어, 작업다이 두 개 벌써 시키셨다고 하셨어.
아, 그럼 작업대에 오면 그렇게 여기 냉, 냉, 온냉, 온냉, 아이씨. 하여튼 에어컨이라고 할게요.
뭐 온냉풍기나 에어컨이나 뭐.
<laughs> 어? 아, 아니, 틀리죠. 겨울에 에어컨을 켤 수는 없잖아요. 에?
그치, 그거 온냉풍기로 해.
그거를 설치, 아, 그렇죠.
어.
온냉풍기, 아, 제가 말이 꼬여가지고 그래요. 온냉풍기를 설치를 하고, 그다음에 작업다이를 설치를 하고, 그렇게 작업이, 작업? 그렇게 리모델링을, 리모델링, 아니, 자리, 자리 배치를 할 거예요.
배치.
그리고 요것도 어떻게 치울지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좀 깔끔하게 해가지고 영상에도 잘 나올 수 있고 좀 깔끔하게 보일 수 있게.
근데 일단 사장님이 장을 벌써 미, 보셨잖아. 그 장으로 해갖고.
장은, 장은 이제 장은 보셨는데 아직 주문 안 했잖아요.
어. 그렇지.
네, 이제 작업다이 먼저 놓고 하나씩 이제 좀 변화되는 모습?
응, 그렇지.
그를 영상으로 담으려고 해요. 일단은 요거를 이제 치워놓고 월요일에 오면 설치를 하고 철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정리를 하고 그런 식으로. 그리고 일도 하고.
어, 월요일날 이렇게 이렇게 다 엎어진 상태에서 일을 하면서.
<laughs> 어, 여기 좀 치워놓고 이렇게 여기 차 한 대 돌아올, 들어올 공간만 냅두면 되니까, 네, 그렇게 정리를 해볼게요.
예.
자, 이렇게 사십 평짜리 히터라고 해야 되나? 히터 설치했어요. 이거 비싼 거.
그냥 대형, 그냥 대형.
<laughs> 비싼 거. 여기 여기 일 등급, 일 등급, 여기 일 등급, 일 등급, 일 등급, 어, 일 등급.
야, 너무 더워. 너무 좋아, 효율이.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작업다에, 작업다에 왔거든요. 이거를 조립을 해야 돼요. 네, 사장님이 없으니까 예, 조용하게 조립을 할게요. <laughs> 조용하게.
천천히, 안전하게.
어? 아니지, 이제 내가 이제 할 수 있지. 투입! <laughs> 투입, 투입, 투입!
야, 거기 이렇게 살짝 여기, 여기다 내려놔.
아니, 저기, 저기 투입!
어디 있어? 가위 어디 있어, 가위.
어, 투입! 하고서. 그래서 우리 사장님이 그렇게 많이 하던데, 빨리 투입!
야, 가위.
하고 조립하고 이제 가만히 앉아있고.
야, 그거는 사장님만 내는 거 아니야?
어? 저도 이제 밑에가 생겼으니까 투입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직, 아직.
어?
작업할 때만. 일단 한번 볼까?
일단은 그러면 살살살 조립을 해볼게요. 조립, 조립은 일단 타임랩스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뭐 리뷰하는 것도 아닌데 받은 것도 아니고. 자, 아, 고프로 찍는 것도 까먹었어요. 이렇게 저 작업다이는 와, 와서 설치하는 거 찍었고, 그리고 장이 왔어요. 장.
오늘 아침에 왔지.
어, 장이 왔는데 열심히 정리하느라고 찍지를 못했어요. 이렇게 정리 중이고, 요거 장 온 김에 저기 있는 이제 지저분한 거를 싹 다 치우고 장에 집어넣을 거예요. 근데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작업을 할 거예요. 작업대 다시 진열 그 위치를 잡고 장을 집어넣을 거예요. 근데 장을 언제 집어넣지?
지금 내일은 꽉 찼고 내가 봐서 <laughs> 내일도 야근, 야근 아니야?
요번 주 요번 그러니까 한 일, 한 일주일 내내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일주일 내내.
요번, 요번 주 야근 계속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요렇게 이렇게 위치를 계속 변경하고 있어요.
야, 내일 일하려면 얘까지는 정리를 해놔야 돼.
네, 그렇죠. 요거랑 살짝 밀어, 아니 어차피 미, 미는 김에 빼, 빼고서 넣혀서 고릴라에 넣으면 되겠구나. 일단은 정리를 들어가 볼게요. 시간이 없는 관계로 많이 안 찍을게요. <laughs> 어? 저희 사장님도 없고 재미도 없고, 일단 요거는 타임랩스 그냥 후딱후딱 지나갈 것 같으니까 그냥 빨리빨리 찍어볼게요.
어차피 before after 나오는 거 아니야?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저희 사장님이 이게 다 이게 지금 어? 며칠 지금 이렇게 했는데 며칠이요. 지금 한 이 주, 일 주, 일주일은 무조건 넘었고.
일주 넘었지. 장 오는 것만 해도 일단 열흘 정도?
어. 그러니까요. 아, 이거 언제. 일단은 옮겨 볼게요.
아니 준비 먼저 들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올려보래잖아.
잡아봐.
잡아봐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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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이거 또 올려봐요.
야, 근데 컴퓨터 그 덩치 그거.
어, 됐어.
아우, 야, 씨. 뒤에 선은 어떻게 꽂으려고 그러냐, 니네.
이야. 아, 지금 일단 보는 거예요. 그냥.
어.
어떤 느낌인지.
되게 이상해지는데, 분위기?
봤을 땐 지저분해 것 같네.
너무 튀어나오는데? 이렇게 하면?
어.
돌려.
돌릴 수가 없어. 왜 그러면 배선을 꽂아야 되는데 그만큼을.
꽂고 돌려.
꽂고 돌려.
아, 꽂고 돌려도 튀어나오는구나.
아니 그 그러니까 튀어나와니까.
아. 꽂고 돌려도 튀어나오는구나.
어차피 이, 이거 이거는 너무 많이 튀어나온다는 거잖아.
어. 근데 꼭 거기다 올려야겠냐? 야, 나 그거 좀
솔직히 여기 밑에 내리는 것보다 나은 것 같아서.
그렇긴 해. 밑에 공간 활용도 좀 해야지. 아니면 저 컴퓨터 분해해서 케이스를 바꿔, 조그만한 걸로.
그, 그 얘기도 했었는데 <laughs> 만득이가 뒤쪽 안 쓰는 거 다 뜯어갖고 <laughs> 거기다 못 넣으면 안 되냐고.
어. 어. 그러니까.
장난은 있어야 되나?
케이스 많은데 우리 컴퓨터. <laughs> 이 공간에 고릴라 rack이 들어간다고? 나 왠지 좀 의문인데? 야들아?
이거 이쪽 이쪽 이쪽.
종진아,
예.
들어가요.
형의 제일 큰 의문이 이 고릴라 rack이 들어가냐?
여기요?
어.
여기 저희 계산상으로는 들어가요. <laughs>
계산이 틀렸을 가능성이 나 살살 보이는데.
안, 안 들어, 안 틀려. 일단은
충분히 들어가. 충분히 들어가.
천이백이십. 십 센티미터가 비잖아요.
천백육십 나오는데?
왜 왜 왜 왜 왜 왜 안 들어가?
천백육십 나와. 이게 아마 저쪽 뛴 것 때문에 그럴걸, 저쪽?
어, 여기 뛰어나서 그러네.
이쪽, 예, 이쪽 뛰어나갖고.
음.
이것 때문에 그럴걸, 이것 때문에.
이게 한 십 센티미터가 넘을 텐데.
맞아. 예, 맞아요. 이것 때문에 그래, 이것 때문에. 이쪽 뛴 것 때문에.
<laughs> 이 인간들아.
들어간다며요.
아니, 그러니까 저쪽 딱 붙였을 때라고 했잖아.
야, 인간들아. 이거 어쩔 거야, 이거 다 해놓고 이거.
에어컨을 좀
미쳤냐? 저거 딱 붙여야 간신히 맞아.
딱 붙여야 거리가 나. 딱 붙여야 그쪽은.
음. 딱 붙여야 돼, 얘를. 저쪽을 띄고. 저희가 십몇 센티미터야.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티비를 빼야 돼.
티비 어제 너 얘기했던 게 그거잖아. 이쪽 공간 보고 얘 내려서 살짝만 더 꺾으면은 이쪽으로 들어갈
음.
안, 안 꺾어진다.
수 있다고.
안 꺾어진다.
안 꺾어져?
내가 좀 전에 눈으로 딱 보니까 안 되겠어가지고 지금 물어본 거거든. 이 형의 눈대중을 무시하지 마요. 그림 그리던 사람이야.
너무 잘 맞아요. 그럼 내리, 어, 내리자.
지금은 여기 내릴 수 있어.
내리면은 어차피 높이는 되거든? 저로 밀 수 있어.
아니 그 그거 그거요.
어.
그 내리는 건 안 될 거예요.
아, 이거 내리는 거 안 돼?
그 내리는 건 좀 힘들 수도 있어.
높나지? 아.
일단 티비를 꺼내봐. 꺼내봐야 답이 나오지. 지금 이 상태에서는 어차피 답이 안 나와.
아, 어차피 얘를 옮겨야 돼 근데.
어, 그러니까 저로 다 밀어야 되잖아.
저거 다 뜯어. 벽에 해놓은 거.
아니야, 너 상관없어.
이거 그냥 고, 어, 그대로 가긴 가요.
그대로 밀리냐?
하나 둘, 하나 둘,
뭐가?
뒤를 들어야 돼, 뒤에 잠깐만.
하나 둘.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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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기다려, 기다려.
하나씩 해, 하나씩.
어, 기다려봐.
두, 두 개 한 번에 못 움직여. 지가 무슨 헐크인 줄 알아. 두 개를 한 번에 어떻게.
하나, 둘. 어, 잠깐, 잠깐.
야, 잠깐만. 야.
잠깐. 얘, 얘 빼, 얘.
아니, 이것 떼, 이거, 이거. 이거 빼, 이 자식들아. 야, 이거 빼.
아, 야, 야, 우리 저거 꽂아놓은 거.
빼, 이씨, 저거 위에.
야, 저야, 저거 드릴, 드릴.
야, 이,
야, 저거 생각도 못하고 있었어.
야, 이씨. 아, 나 이런 짱구들하고 일을 하는 거지, 지금. 너네 이거 제대로 못 집으면 계엄이요. 니들이 분명 사이즈 재서 시켜달라겠어.
걸려.
아니, 이거 장이랑 니네가 모래 처음부터 넣기로 했잖아.
원래 이거 안 늘기로 했어요.
밑에를 서 에헤이, 새끼.
잠깐, 잠깐, 어, 어, 어. 천천히, 천천히 기다려.
승질 더럽게 급해, 아주 그냥.
어차피 그거 또 떨어질 거야.
기다려봐.
또 떨어져.
기다려봐. 아니, 얘, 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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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쭉쭉 밀어.
거기 더 안 들어가요.
뒤에 들어.
어디 걸리나 보다.
타일 걸렸어. 자, 십이 센티미터를 확보해야 돼, 여러분. 제군. 한 십삼 센티미터?
자, 내가 들 테니까 밀어.
넉넉하게 한, 어.
에?
하나, 둘, 셋. 잠깐, 다시.
<laughs> 이게 뭔 짓이야, 이씨.
자.
그거 안 건드려도 티비는 내릴 수 있지 않냐?
근데 내려서 일로
내리는 거랑 문제가 안 돼. 올려야 돼.
어, 어.
좀, 예, 가야 돼갖고. 야, 이것도 엠비가 걸리네?
<laughs>
저게? 네. 나 키가 작아서 잠깐만.
그래서 지금 아니, 아니 그래서 제가 이거를 안 된다고 한 게 그거예요.
지금은 이제 안 되는 게 없어. 무조건 해야 돼.
어, 이제 안 되는 거 없어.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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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어, 이제 안 되는 거 없어. 무조건 해야 돼.
다 쟀다며.
이게 여기 띄워놓으면서 <laughs> 지금 사이즈가 약간 오버됐어.
선생님 지금 출근, 이, 출근 지금 일주일 됐냐? 일주일 만에 사고 치기 있어 없어?
지금, 지금 최대한 조치.
넌 아직 나를 무서워해야 될 타이밍 같은데? 어.
예, 맞아요.
투입해, 투입해. 아니면 만태가 유리 주문했으니까 추가 확보를 미리 해놓든가, 공간을 칸 조절해서 맨 윗칸으로 올리고.
몰라요. 고민하고 있어. 지금 여기 뭐 할지를 아직 몰라가지고.
그래요? 오면 다시 해 그럼.
그러니까 어차피 이거를 메뉴 조절하더라도
음, 음.
중간에 그렇게 이걸 뚫지 않는 이상은 이럴 것 같아요.
그렇겠네.
등색이 틀린데? 얘가 틀려.
우리 ambient 해. 씨, 색깔 다르면.
왜 얘가 틀린데?
얘는 왜 얇어? 사백짜리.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Hey, wish you a Merry Christmas in my heart. 내가 일로 와서 보여줘야 되겠다. 여러분, 가게가 엄청 넓어졌어요. 전에 못 쓰던 공간까지 조금 늘렸어.
엄청 넓어졌는데 이제 어떻게 정리에 따라서 엄청 좁아질 수가 있어.
응. 그럴 수 있어. 어. 아, 대변혁을 불러오고 있어. 자, 저 안쪽 정리가 됐는데 다시 더러워졌어요. 여기를 정리하느라고. 내가 여기서 멀티탭 겁내 큰 거 하나 나온다겠지. 이 자리 치우면.
유물 몰라요, 유물?
플스 투.
에? 이런 거, 이런 거 몰라, 이런 거?
플스 투. 아, 이거 뭐 뒤에 모뎀 킷 달린 거 이거. 원래 이 모뎀 kit이 되게 비싸.
오, 플스 투.
어, 랜 킷.
어.
저,
저기 돈
어.
뭐,
옛날에 돈통 밑에 보면 거기 하나 있거든요.
뭐? 거기, 거기 플스 나머지 아, 부자재들.
이거. 이거겠지. 예.
그래도 하나 더.
언제 다 하냐.
자물쇠 안 열릴걸요?
열려.
더 되는데?
잘 되는 거야 이거.
어. 새 거야.
형 생각인데 그냥 만태기 책상 정리하고 빼버린 다음에 얘를 정리하면서 그대로 보내버리면 안 돼? 어차피 다 들어갈 건데 새.
맞아요.
응.
어차피 마, 아니 그래 그래도 어느 정도 정리하고 같이 들어가야 되니까.
어.
어차피 형 거를 먼저 치워야 돼요. 여기는 제가 혼자 해볼 테니까 저거를 치워봐요.
이 여기를 뭘 더 어떻게 치워?
저거 아 저걸 치워야지. 고릴라 이걸 치워야지. 형 쪽을 왼쪽에 있는 거 다 싹 다 빼야지.
바닥에 깔어.
네. 깔까요?
빙.
안 돼요. 그럼 못 들어 못 나가요. 그럼 이거 먼저 나갈까?
니 거 먼저 나가.
그럼 왼쪽 왼쪽에 이거 바닥에 있는 거 조금 대충 쓸어봐요. 쓸거나 치워봐요. 안 쓴 거 그대로 걸려? 뭐 한 번도 열어본 거 못 봤는데?
아니야, 이게 지금 네가 쓰고 있는 서피스요. 박스가.
뭐 있는데?
네.
야, 그 둘이 뭐 때려 죽여도 못 들어 이거.
상관없어? 이거 유리, 유리 먼저
원래 들라고 안 했어요.
어.
뺄까?
아니요?
그냥 같이 가게?
그냥 가?
이렇게 들을까요?
어, 세워서 밀고 가자, 차라리.
얘를 바깥에 잘
들어, 유리. 혼자 어떻게 들어? 여기서.
누가 이렇게 쫓겨났어? 형 미는 척 하지 마! 에? 지금 그거 보려고.
밀리거든?
에이 참.
밀리거든?
세, 세우자.
야, 이 멀티커터로 자를까? 두 개로?
이거
아, 이거 분리는 가능한데 일단 그냥 이렇게
요렇게 자를까?
그냥 이렇게 세워, 어, 세워서 일단 세워보자 한번.
들어가서 이렇게 내려가 내려보려고.
문을 저만큼만 따놓고 나갈 수 있다고.
아니 일단은 세워서 여기 여기 머리 안 걸리냐가 중요한 거지.
아,
들어볼게요.
아,
아, 아, 아.
잠깐.
좀 더. 예, 형님, 형님, 예, 형님 놓으시고, 야, 좀 더 당겨.
왜 뭐야, 제가 업고 있는데.
글로, 글로, 글로 좀 당겨.
거기 뭐, 뭐, 뭐 흘리는 거. 왜요?
당겨야 돼. 이제 기둥에 걸려. 오케이. 자, 논다.
이거를 밀 수 있어.
일단 밀고 나가면 되지.
어.
잠깐. 저 마지막에 차 들어오는 문 레일에 걸리면 살짝 들어야 돼.
예. 잠깐 천천히.
지금부터 얘기를 해. 쿵 한다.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여기도 예쁘게 진열장에 놔줬고 다 끝났어요. 정리 끝! 끝! 티비 일로 오고 샥 정리하고, 작업대가 요렇게 좀 새로 구성이 다 됐고요. 조명도 새로 했어요. 작업대에. 요쪽은 진열장, 요쪽도 진열장 판매 물건이고, 요거는 어, 이것 때문에 되게 따뜻합니다 지금. 와, 장난 아니야. 이거가 사십 평짜리를 여기 이 공간에 놔버려가지고. 자, 그리고 요쪽에는 이제 큰 물건들. 대충 정리가 끝났는데 이 가게 공간이 기존보다 흠씬 넓어졌어요. 한, 물론 이제 화면에는 더 넓게 담겨요. 실제 공간은 그렇게까지 넓진 않은데, 그래도 전보다 한, 내가 봤을 때는 전보다는 한 타일 한, 한 네 칸 정도 넓어지지 않았는가. 요 발 있는 데까지. 전에 여기까지 못 썼거든. 조금 넓어졌고, 이 위에도 자 보면은 티비 이쪽에 있던 고릴라 rack들 싹 다 사라졌죠. 고릴라 rack들 싹 다 사라졌고, 손님용 피씨는 이쪽에 세팅이 됐고, 저희는 이제 세로로 있던 공간이 요렇게 이쪽에 이제 컴퓨터 편집실, 그리고 요쪽에 이제 고릴라 rack들을 다 밀어놓고 정리를 끝냈어요. 어, 물론 이제 자잘한 것들은 계속 이동해 나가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되었다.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야, 돈 많이 들어갔으니까 이제 열심히 벌어야 된다.
아, 제가 다 메꿔 놓겠습니다.
어. 자, 여러분들의 내일은 오늘보다 좀 더 행복하시고 멋지시길 바라면서, 하는 일은 아직 안 왔어요. 언제 와? 원래 열 시 오픈이니까?